너도?
응. 아침 그래놀라에 요거트 먹을게요. 남은 건 저녁, 이건 점심 먹을게요. 찬의 양이랑 참외 먹을게요. 아침 학원 갔다 와서 점심 현미밥, 오뎅볶음, 후라이 2개, 시락국 먹을게요. 저녁. Good. 먹을게요. 건더기만 다 먹어서 그래놀라 더 올려서 먹을게요. 우와. <laughs> 그래놀라 요거트. 이 요거트 먹어요. 먹을게요. 학원에서 받은 떡. 쑥떡 먹을게요. 마지막 요거트 그래놀라 먹을게요. 이름 모르겠지만 먹어볼게요. 안녕하세요, 파리바게뜨입니다. 아침 그래놀라 요거트 무가당이어가지고 올리고당 비슷한 거 넣었어요. 견과류랑 먹을게요.
아, 단게 너무 땡겨. 에이스 과자 몇 조각 있는 거 먹을게요. 아침 이거랑 이거 어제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. 먹어볼게요. 이건 다이어트 밥은 아닌 것 같은데 칼로리는 낮거든요. 140칼로리. 탄수화물이랑 당류 좀 높긴 한데 <laughs> 먹어볼게요. 아, 첵스가 들어있구나. 꿀팁! 이렇게 하면 다 나오죠. 첵스밖에 없네. 이거랑 다이어트 해보신 분은 아는 간식. 어머, 부서졌다. 난리 난리. 이거에 발라 먹으라고 준 거 같거든요, 같이? 발라봐야겠다. 맛있으려나?
제가 이런 크림치즈 처음 먹어보거든요. 맛있다. 아, 진짜 이거 맛있었다. 미주라의 크림치즈. 또 먹어요, 먹고 싶어서. <laughs> 이거 진짜 존맛 해 먹어보세요, 여러분들도. 먹을게요.
저희 집은 두루치기가 진짜 맛있어요.
근데 이런 술집에 원래 여자가 오면 좀 실례죠.
이런 술집이
또 먹어요, 이거. 메리야, 추워요.
내리고 싶어서 덜덜덜덜덜.
바람 많이 불어요. 이거 이뻐. 건너자. 이거 이뻐. 메리. 아, 진짜 춥다. 짜잔. 치즈 반, 티라미수 반.
어, 햇살이 들고 갈 건 없어?
첫 제사 무사히 지나가길
기원합니다.
동시에 보자.
갑자기 누가 르크루제 그렇게
하나, 둘, 셋.
역시 맛있어. 맛있어? 응.
커피랑 먹어야 되는데. 와, 이거 밑에 커피.
자기는 1월 며칠 마시노?
촉촉. 이건데 동생이 뭐 이것저것 넣어서 만들었어요. 먹을게요.
안녕. 아, 진짜. 케이크 이거 한 조각 여기 덜었는데 이렇게 나왔어. 이 정도 먹을게요.
샐러드. 동동동동동. 레몬 케일 드레싱. 소스는 조금. 포크 귀여워. 먹을게요.
아까 그거 야채 먹고 배 안 불러서 조금 더 먹을게요. 다른 채소. 레띠, 토끼띠.
우와, 컸다.
사람 짱 많아. 우주.
자, 핫팩입니다. 샤롯다.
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자, 해오리 감자 있어요. 어서 오세요.
깐자. 국화빵. 롯데월드. 다음에 올게요. 안녕.
응.
참외 짱맛.
직장 생활이라는 게 별거 없잖아요.
저녁.
뭐 무슨 일이든 6개월만 지나면 그 일이 그 일이고. 그래도 인간관계.
불닭쌈 단면샷. 저번에 불닭쌈 맛있어서 또 했어요. 두 개 끓여가지고 엄마랑 노나 먹습니다.
터진 거 안 먹어. 니 먹어.
알았어, 엄마 이쁜 거 먹어. 내 터진 거 먹을게. 내 옆구리 터진 거 먹을게.
그래.
내 최애 장난감. <laughs>
거야.
메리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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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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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끝.
그래서 걔 엄마한테 한 방 먹고 나가 떨어져 준 거라고?
아야, 아유, 일하고 오면서 우리 내일 아버님 제사 모신다니까 우리 집에서.
남자가
아유, 내 이랬으니까 스트레스였어.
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블루베리 맛이겠쥬?
내 몸맛. 안녕. 짜잔. 이거부터 먹어볼게요. 라면 먹고 왔거든요. 어? 귀여운 애다. 써드라. 귀여워. 두 번째 친구. 오, 안 들어있는 줄 알았네. 에? 가라도스. 어? 얘가 업그레이드 된 건가? 소드라가 가라도스 되나? 갸라도스? 빵 먹어봐야지. 그냥 달달한 빵 맛. 크라운산도 같은 딸기맛 그 과자 같은 맛. 나중에 뭐 먹을 때 킬게요. 냉면이에요, 냉면. 먹어볼게요. 맨두부터. 고기만두.
또 뭐 먹을 때 켤게요. 안녕. 짠. 생각보다 안 달달하다. 땅콩향도 뭔가 살짝 나는 것 같고. 이 커피는 학원쌤이 사줬었었는데 맛있어서 빠진 커피. 달달하고 짱맛. 꼬북칩 인절미 맛.
편하게 먹을게요. 안녕.
감자 옹심이 칼국수 끓여볼게요. 이게 옹심인가 봐요. 칼국수면이랑 애호박파, 깨김 이렇게 있어요. 소스는 넣어서 끓이고 있거든요. 다 되면 켤게요. 짜잔! 완성! 깨랑 올렸고요. 이렇게 감자 옹심이인 것 같아요. 먹어볼게요. 감자 맛은 안 나네. 고소한 칼국수 맛. 먹을게요.